어휴, 사다리 제일 높은 거 구 단짜리를 저, 아이고, 꽃따기 하나 둘 셋 네 골째 하고 있어. 하, 나는 지금 이거 아휴 두 시간 반 만에 이걸 해야 되는데, 아이고, 지금 속도로 지금. 이야, 날 좋다. 벌이 지금 막 저 주변에서 아직 좀 빠릿빠릿한 놈들은 벌써 <clears throat> 돌아다니는데, 이건 작년에 심은 거. 아이고, 꽃이 있을 때 따야 돼요. 그래야 좋은 꽃을 남겨놓고 안 좋은 꽃을 따버리니까. 이런 거 좋은 거 남겨놔야 돼. 이야, 좋다, 좋아. 아이고, 이거부터 해야지.